오늘 우리 편집자 나래를 위해서 핸드드립을 한번 해볼게요.
네.
요 해야 되겠지?
네.
수미콩은 메리타를 가장 사실 선호해요. 카리타보다 메리타는 원두가 가지고 있는 성분을 조금 더 진하고 깊이 있게 내려주는 게 메리타라고 생각해서 저는 메리타를 선호하는 편이라서 오늘도 메리타로 드립을 한번 내려보려고 합니다. 자, 커피향 장난 아닙니다. 그쵸? 과테말라 안티구아고 이거는 월요일에 볶았어요. 그러면은 이틀 된 거죠. 그쵸? 네. 월요일에 볶은 원두를 저는 아줌마스럽게 <laughs> 정량 이런 거 잘 안 합니다. <laughs> 그냥 눈대중.
눈대중.
엄마들 제일 잘하죠. 반찬 만들 때 눈대중. 그냥 양념도 갖은 양념 그냥 해. 막 이런.
적당히 눈대중.
적당히. 그래서 네, 커피를 지금 2인, 2명 마실 수 있는 정도의 양을 한번 내려볼게요. 그래서 제가 일어나야 될 것 같네요. 안 되겠네요. 여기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원두 표면 위에 물을 그냥 살짝 얹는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 네, 골고루 원두에 물을 좀 적셔줘야 돼요. 그래서 뜸들이기를 합니다. 그리고 한 바퀴 돌릴 때 이제 밑으로 지금 물이 스며들고 있는 것을 좀 보면서 뜸들이기를 하는데, 봉끝, 신선한 원두일수록 이제 봉끝 올라와요. 네, 빵처럼 부풀어 오르죠. 그리고 이게 꺼지기 전에 한 바퀴 이제 첫 번째 드립으로 한번 돌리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은 바리스타 학원에서 국비 지원으로 하잖아요. 국비 지원으로 엄청 다양하게 배울 수 있지만 제가 그때 2007년도에 처음 핸드드립 배울 때는 국비 지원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개인으로 운영하는 아카데미라고 해야 되죠? 그때 제가 핸드드립을 처음 배웠고, 저는 계속 핸드드립을 고수하고 있지만 커피의 맛을 진짜 제대로 뽑아내기에는 사실은 저는 핸드드립이 제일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요즘은 제가 찾아보니까 브루잉이라고 많이 브루잉하는 방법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유튜브상에. 그래서 저는 아, 브루잉?
그러니까 조금 생소해서. 그러니까 핸드 드립은 이제 일본에서, 일본식 표현이고 일본에서 사용하는 드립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은 되게 다도 문화가 있잖아요. 정성껏. 그러니까 얇은 물줄기로 고르게 그 원두가 갖고 있는 맛을 잘 뽑아내는 게 핸드 드립이라면, 브루잉은 미국에서 건너온, 그러니까 미국 스타일이에요. 물줄기보다는 그냥 물의 양과 물의 온도, 그리고 원두의 양, 이런 정량을 가지고 정확한 시간대로 그냥 이렇게 내리는데, 물줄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laughs> 그걸 pour over라는 표현으로도 써요. 잠깐만요. 아이고. 자, 제가 커피를 한 잔 내렸는데 이게 분명히 지금 되게 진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을 좀 희석을 시켜서 400ml로 만들게요. 400ml. 이렇게요. 자, 우리 나래를 위해서 한 잔.
감사합니다.
네. 아까 그래 아무튼 얘기하다 말았잖아.
네.
나도 어제 그래서 공부를 좀 해봤지, 유튜브 보면서 이게 차이가 뭔지.
블루밍?
Brewing.
브루잉. <laughs> 블루밍.
Brewing. Blooming 아니고, 브루잉.
<laughs> 아파트 이름.
브루잉이라는 표현은 이제 어찌 보면은 제일 큰, 그러니까 카테고리야. 그러니까 브루잉 안에 핸드 드립이란 표현은 일본식 드립이고,
음. 아, 와일드하잖아요.
미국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막, 그치? 주유소나 이런 데 보면 막 그냥 머신에다가 그냥 쫙, 쫙 내리잖아.
음, 음,
그 내려놓은 걸 그냥 이렇게 툭 따라서 그냥 투박하게 내려서 마시고 뭐 그런 걸 브루잉이라고 해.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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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신선한 원두와 그리고 정확한 원두의 양과 온도와 그리고 어떤 시간, 네, 맞춰서 몇 미리를 내릴 것인지.
음,
그러니까 그것만 제대로 딱 지키면 되는 거야, 브루잉은.
음,
이렇게 물줄기를 곱게 내려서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고 그냥 부어, 그냥 부어보는 물줄기도 그냥 굵게도 해도 막 정말 <laughs> 불규칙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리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그 양만 딱 그 정확하게 지키는 거지.
음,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요즘 바뀌었더라고. 약간 맛에 있어서는 나는 개인적으로는 물줄기는 내가 집에서 조금만 연습을 해도 확실히 달라지니까 핸드드립으로 내려서 먹는 게 좋다고 생각해.
음.
왜냐하면 특히 나 같은 경우는 원두를 직접 볶아서 정말 신선한 원두인데 그 원두의 맛을 제대로 표현해서 먹고 싶은 거잖아.
그쵸, 맞아요. 음, 음. 그쵸, 맞아요. 그 중에서 메리타를 또 유독 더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메리타.
음,
그러니까 나도 뭐 사실 집에서 내릴 때 가리타도 써보고 메리타도 써보고 고노도 써보고 또 융드립도 써보고 다 써봤어요.
음, 음. 아,
다 각각의 개성이 다 있잖아. 저는 확실히 풍미가 있고 좀 진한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그러니까 메리타는 구멍이 하나이고 카리타보다는 좀 더 섬세하게 잘 내려야 되는데, 근데 그 대신 맛은 훨씬 좀 깊이 있다.
음,
내가 봤을 때 메리타는 케냐 쪽, 그러니까 다크하고 무겁고 약간 좀 구수하고 그런 맛을 표현할 땐 메리타가 훨씬 메리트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아, 어, 이 라임.
<laughs> 메리타가 메리트가 있어요. <laughs> 네.
<laughs>
그렇지. 맞아.
음,
그래서 저는 근데 메리타가 제일 그냥 딱 좋아요.
음.
그래서 지금도 과테말라 맛있지?
네, 깊어요.
맛이,
구수하고,
드립을 마실 때 제일 좋은 건 이렇게 꽉 찬 느낌이 들 때.
음,
그러니까 맛이 뭔가 빈 구석이 없이 밸런스가 딱 이렇게 있고 그냥 마셨을 때 딱 그냥 꽉 찼고 맛있다.
음, 음, 음,
그리고 남겨지는 바디감도 부드럽다.
음.
이러면 나는 커피가 맛있거든. 그런 우리나라도 좀 많이 마셔보면 이제 <laughs>
네, 제가 얘기했잖아요. 코에서 커피 향이 이렇게 나오는. <laughs> 이게 약간 이렇게 마셨을 때, 입안에 머금었을 때, 코로 이렇게 향이 이렇게 계속 도는 느낌.
어, 음, 음,
저가 이제 요즘에 좀 그걸 느끼고 있어요.
느껴요?
네.
음.
컬멋이지만.
아, 수미콩 더치도 있지만 사실 저는 그냥 드립으로 내리는 게 가장 정말 왠지 그런 거 있잖아.
음. 음.
이 원두에 대한 예의가 있는 것 같은 느낌. 아, 이런 표현 좋다.
아, <laughs> 원두에 대한 예의.
예의.
음,
아까도 말했지만 핸드드립은 일본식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본은 정말 그냥 정성껏 하잖아요.
음, 섬세하고.
섬세하고. 그러니까 그게 저는 좋아요. 그런 스타일이.
음, 음,
그래서 어찌 보면 요즘 시대에 저는 조금 안 어울릴 수 있지만, 근데 저는 나중에 커피숍 해도 그렇게 하고 싶어요.
음,
다 그렇게 간다고 그렇게 따라가고 싶지 않고, 이제 극장형 카페를 하고 싶은데, 그냥 그래도 이제 커피만큼은 예를 들자면 핸드드립을 어떤 요일이나 어떤 시간을 딱 정해놓고, 그때 오시면 드실 수 있어요.
음, 음.
이게 마케팅이 될 수도 있잖아.
그쵸, 맞아요. 콩이 내려주는, 음, 음, <clears throat>
수미콩이 직접 내려주는 핸드드립. 그리고 정말 저랑 같이 일하는 사람은 수미콩의 예의를 갖춰서 정말 내릴 수 있을 정도로 숙련된 <laughs> 분으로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어, 네.
아무래도. 오늘 커피 이야기는.
좋은데요, 진짜. 네. 아, 많은, 네, 많이, 오늘 좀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기대가 되나요?
수미콩 카페가 또 기대가 되고, 네.
기대가 돼요.